그게 사실이야?
이번에 뭐 바뀌었다는데? 아니 삭제했다는데? 한번 볼까? 아, 내 샷건 에라 모르겠다. 궁 박아버려 그냥. 야 잠깐만, 지금 초각성 쓰면은 이거 못 받는 거 아니야 나중에? 못 쓰는 거 아니야? 아니 뭐가 스킵됐다고 했으니까. 오! 아, 버프 진짜 너무 맛있다. 근데 나 존나 강해졌다. 사실 내가 강해진 것보다는 서포터분들이 더 강해지면은 어, 그게 더 체감이 더 잘 되긴 해. 바로 나가. 안 나가다가 죽는 사람 생각보다 없거든.
뭐야?
어이 뭐야. <laughs> 아니 바로 바로 떨어지는데 뭐지?
물러설 곳이 없군요.
개꿀이잖아.
맞서 싸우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
어 좋은데요?
커지고 있군.
이렇게 바로바로 끝나는 거?
어서 저지해야만 하네.
어어어어.
좋아. 혼돈의 힘 가득 차올라.
죄송합니다.
어, 나 이거 처음에, 처음 해봄. 그럴 수 있죠. 아, 키보드 억까당하셨네. 아, 나 저거 파위 처음 해본다. 파기하는 거였구나. 깔끔하게 넣어주고요. 아, 근데 살짝 애매한 타이밍이었나? 아드 먹기? 아니, 딜 너무 빨라가지고 초각성 못 쓰겠는데 이번 판? 아, 개망했다. 아니, 쓸데없는 패턴들이 다 삭제됐어요. 일관문에. 개 좋은데? 아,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, 제약이요. 쓸데없는 거 했다가 사람들한테 욕만 먹었잖아. 이렇게 바뀐 일관이면 할만하지. 음. 살짝 피해주고 얘 돌아거든요? 돌거든요, 바로. 바로 타이밍 맞춰서 샷건 딱딱 백 어택 딱딱딱딱. 아니, 이걸 하고 간다고?
본색을 드러내는군.
뼈 딱딱딱 따다닥 따다다다다다다. 그래도 진짜 엄청 빠르긴 하네. 몇 개 삭제해가지고. 뭐야, 이것도 안 해? 뭐야. <laughs> 아니, 다 삭제됐구나. 어! 아니 왜, 아니, <laughs> 아니 왜 저기서 나와? 미치겠네. 아니 초각성 못 맞춘 거 실화예요 이거? 진짜 개망해버렸는데? 아, 딜 개못했네. 야, 그래도 뭐가 많이 빨라져서 좋긴 하다. 일관 잘 바꿨네 이렇게.
없어요.
아, <laughs> 조각을 못 박았어.
여기선 한번 잘 넣어보자고. 공습땅. 와, 이제 그냥 육십억은 그냥 뜨는구만. 버프 받으면. 부탁할게요. 나이스. 확실하게 세진 게 보이긴 해. 눈에 보이긴 해. 아, 근데 살짝 좀 아쉽긴 해요. 등사 같은 거 없애주는 코어가 있었으면 어땠을까. 끝날 때 땅땅땅땅. 아, 댐감이 넣어버렸어. 아, 왜 이렇게 실수 많이 하냐 나.
요호마저 흡수하다니.
앞에 조심하고 만찬. 아, 진짜 머리 가만히 좀 있어 이 자식아. 힘밤 켜주고 땅. 어? 빗나간 건 아니겠지? 맞았겠지? 어, 모두 피해.
걱정하지 마, 친구.
허수아비를 쓰셨네. <laughs> 뭐 나쁘지 않을지도. 땅 땅 땅. 동전하고 밖으로 피해. 그 다음에 원샷. 그리고 피해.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조준사격. 이론상 겁나 잘하긴 함. 땅땅땅 따다다다다다. 아니 들어갔잖아요. 이거 판정 좀 바꿔주세요. 썸머솔트 킥. 어? 안에 들어갔는데 왜 맞는 거예요? 야, 저거는 살려주고 싶은데 너무 저거 억까였다.
아, 미안하다.
어, 이것도 오랜만에 해보네 패턴. 들어가자. 사실 데미지 잘 안 보임. 얼마나 넣은지 잘 모르겠음.
혼돈의 가디언의 어두운 기운이 더욱 짙어졌어.
옆으로 가요. 옆으로 가서 라이플. 아, 패턴 다 알지 이제. 삼열 딜러들은 패턴 외우는 게 이제 기본이 돼야 돼. 나중에 숙련 됐을 때. 안 그러면은 딜을 잘 못 넣어. 지금 같은 타이밍 말이죠. 켜줘. 내가 칠게 그러면은.
뭐라고?
오케이. 이게 데빌헌터지. 자기가 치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. 하면 원래 가끔씩 이제 행동과 말을 다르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지. 카운터.
모두를 지킬 거야.
딱딱. 제발 샷건 바꿔가. 오케이. 천삼백오십이면은 잘 넣었나? 강투네 천삼백.
그러게 말이에요.
어, 이렇게 대충 어빌리티 일단 받을게요. 아, 이렇게 저장해가지고 이제 알아서 깎아주는 거야? 아니, 깎아주는 게 아니라, 아, 씨. 아주 가, 자동으로 깎아주는 거 좀 해줘라. 아, 이거 언제 깎아 또. 뭐지 이건?
미친 새끼네 이거.
뭔 돌이지? 아니, 위에다 다 박을 거 이러면. 아래 진짜 겁나 잘 붙네. 쓰레기 게임이네. 아니, 칠십오가 왜 터져 도대체. 아, 씨. 아니, 이놈 진짜 그거야. 칠십칠 돌이 없어 얘. 칠십칠 돌이. 이게 말이야? 이게 맞아? 위에는 떨어지고 씨. 어?
아, 씨.
아니, 걔 주작이야. 아니, 칠십오가 왜 터지는 거야 도대체? 아, 또 칠십육이야 진짜. 아, 칠십칠도 하나 나왔어 드디어 씨. 드디어 하나. 님들 돌은 그냥 깎을 때부터 처음부터 이게 정해져 있어. 안 될 돌은 안 돼. 아씨. 아니, 아래 뭐, 뭐, 왜 이렇게 잘 붙어? 진짜 주작이야. 성배대로 깎아보세요. 오케이. 칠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, 아래 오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. 돌 진짜 주작입니다, 님들. 보세요. 정배로 깎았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? 그냥 처음부터 정해져 있어. 이 쓰레기 같은 돌은, 돌 시스템은. 어?